안녕하세요. 아, 이거 어떻게 하는데? 아, 저, 저 인스타 라이브를 너무 오랜만에 켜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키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laughs> 죄송해요. 반가워요. 이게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안녕하세요. 아우, 왜 이렇게 칙칙하지? 이거 밝게 하는 이런 거 없나요? 뽀샤시? 뽀샤시한 거 없나요? 어? 어? 뭐야? <laughs> 잠깐만. 어, 이거 뭐 없나요? 효과? 어, 이게 뭐지? 아, 얘 꺼진 거 아니죠? 어, 뭐야? 이게 뭐예요? 잠시만요. 저 인스타 라이브, 인스타 라이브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게 뭐야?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나 얼굴 진짜 빨개졌네. 아니, 잠깐만, 이거 원래대로 어떻게 돌리죠? 아, 네. 죄송해요. 아, 진짜 덥다. 아, 네. 댓글을 다 읽어볼게요. 이거 잘 되고 있는 거 맞죠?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저는 김가영이고요. 네, 스텔라로 활동을 했었던 가영 맞습니다. 알로하. 안녕하세요. 네. 기사 잘 봤어요. 어, 네. 가영이다. <laughs> 바보인가요? 언니 뭐예요? <laughs> 아, 네, 제가 인스타 라이브를 한 이 년 만인가요? 이 년 만에 하다 보니까 많이 좀 바뀌었네요. 그래서 인스타 라이브를 일단 키는데, 어, 한 이 분이 걸렸고요. 그리고 뽀샤시 효과가 있나 찾아보다가 이상한 얼굴이, 어, 얼굴이 이상하게 막 바뀌고 신기하네요. 네, 화장이 좀 진하죠? 되게 눈이 엄청 칙칙하게 나오네요. 조명이 없거든요. 네, 음, 안녕하세요. 목소리가 안 나와요? 저 목소리 안 나오나요?
<laughs> 가수 시절에 이뻤는데 지금도 이쁘지만 다시 가수 생활 안 하시나요? 어, 일단은 제가, 어, 연기자 회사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이번에 좋은 기회로 미스백이라는 프로그램에 제가 함께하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어, 노래하는 모습, 무대를 보여드릴 건데요. 또 여기서 좋은 반응이 있으면 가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방송 벌써 망했대요. 아니, 그러니까 제 이 라이브 방송 말하는 거죠? 네, 죄송해요. 제가 정말 인스타 라이브 너무 오랜만이라서 모르겠어요. 아, 언니의 인스타 라이브를 보려고 일 열심히 했습니다. 고마워요. 일본에서도 봐주고 있네요. 네, 오랜만이네요. 아까 눈 커지는 거 한 번 더 해달라고요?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안 돼요. 하트 포즈? 저 진짜 하트 할 일이 없었는데 이제 좀 낯설어요. 아, Hi. 어, 유에스에이. 네, 유에스에이에서도 이렇게 인사를 해주시고. 다시 무대에 있는 거 보고 싶어요. 그렇다면, 음, 이제부터 목요일 밤 미스백 엠비엔 밤 열한 시 네, 본방사수 해주시면 무대에 있는 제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일 박 이 일 나오셨을 때부터 봤어요. 지금도 역시 예쁘신. 어, 많이 늙었죠? <laughs> 화면 주시하는 거 귀여워. <laughs> 화면. 가영이 파이팅. 고마워요. 내 친구들. 우리 선영이, 세인이. 안녕하세요. 인도네시아 나라 알아, 알았어요? 알아요? 이런 건가? 인도네시아 당연히 알죠. 저 인도네시아 갔었어요. 아, 인스타가 변했다고 내 변명. 아, 제가 지금 댓글 너무 위에를 읽었네요. 죄송해요. 다시 최신 댓글로. 단발머리여서 느낌이 좀 달라졌죠. 네. 머리를, 머리를 기르는 게 나을까요? 자르는 게 나을까요? 미니가 신조어 테스트 한다고 했다고요? 저를? 사실 이 방송 직전까지 미니랑 통화를 했어요. 근데 신조어는 제가 더 많이 알 것 같은데? 대만에서 왔어요. 일본에서 응원해요. 모두 고마워요. 오랜만이에요. 진짜 다들 너무 반가워요. 음, 곤방와. 누나 안 늙었어? 맨날 너무 예뻐? 으, 늙었어.
팬이 많아서 너무 좋다. 그러게요. 오랜만에 이렇게 반겨주셔서 감사해요. 나 기억해요? 네, 당연히 기억하죠. 저 생각보다 팬분들 많이 기억합니다. 고마워, 세인이. 저희 회사 배우 친구예요. 우리 세인이도 많이 기억해주세요. 예전에 싸이월드 하셨죠? 그럼요. 싸이월드 세대죠. 미스, 미스백은 엠비엔 앱을 깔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혹시 지금 티비가 없어서 못 보시는 분들은, 어, 네이버 티비에서 이따가 열한 시에, 어, 생중계? 생방송으로 볼 수 있대요. 그러면은 인터넷 들어가셔서 네이버 티비, 아, 아, 미스백 검색하시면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 지하철에서 한번 봤다고요? 지하철에서 한번 봤는데 존예였어요. <laughs> 저 진짜 지하철에서 봤어요? 저 사실 지하철 되게 많이 타고 다녀요. 저는, 어, 뚜벅이에요. 효은님 그날들 하시는 거 보러 가실까요? 네, 저 보러 갈 거예요. 효은이도 화이팅! 우리 미니도 화이팅! 우리 유리도 화이팅! 다 화이팅! 어! 아, 미니! 한국에서 응원해요. 고마워. 여전히 방부제 미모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단발머리가 예쁜가요? 단발머리하고 라이브 처음 하네요. 근데 저 너무 얼굴 칙칙하지 않나요, 지금? 아, 조명을, 네, 못 켰습니다. 언니 진짜 너무 사랑해. 나도. 손가락 뭐 하다 다쳤냐고요? 이거 진짜 제가 어쩌다 다쳤냐면요. 어, 제가 이제 무대 준비를 하다가 미스백 프로그램을 위해서 무대 준비를 하다가 이제 제가 연습실을 빌려서 연습을 하는데 그 천장에 손이 닿으면서 손톱이, 어, 손톱이 이게 벌어져가지고 그 피가 나고 그래서 다쳤어요. 이 천장, 천장에 이렇게 천장에 손을 뻗는 동작이었는데, 어, 네. 천장이 닿을 줄 몰랐거든요. 그러니까 천장이 낮았던 건 아니고 천장이 있고 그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배수로 같은 게 이제 지나가는 이 구간이 이렇게 나, 내려와 있었어요. 근데 그 부분에서 제가 이렇게 손을 높이 뻗는 동작을 하다가 네, 손이 닿았죠.
홍콩에서 응원해요. 어, 여기 뉴욕 팬도 기억해주세요. 정말 세계에서 저를 많이 기억해주시고 계시군요. 감사합니다. <laughs> 엠비엔은 특종 세상 그만하고 미스백 틀어달라. <laughs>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이제 십구 분 남았네요. 영상통화 팬 이벤트요? 어떤 식으로 하는 거죠? 네, 근데 여기에 저 기억하시나요 하는 분들 저 진짜 다 기억하고 있어요. 음, 미니 누나는 방송을 해서 얼굴을 볼 수 있는데 누나 못 봐서 너무 아쉬웠어. 저도 너무 아쉬웠어요. 근데, 음, 또 방송을 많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미스백, 아, 가영님 너무 예쁘세요. 너무 예쁘세요. 미스백 예고 봤는데 혹시 귀걸이 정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어, 미스백 예고에 나온 귀걸이 말씀하시는 건가요? 검정색 옷 입고 있었을 때 검정색 이렇게 좀 치렁치렁했던 귀걸이요? 그거 말씀하시는 거 맞나요? 그거라면은, 음, 사실 제가 그 촬영 전날, 어, 저희 사촌동생 집에서 잤는데요. 어, 갑자기 어, 이 옷에 뭔가 귀걸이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사촌동생 걸 빌렸습니다. 협찬, 사촌동생. 구미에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저 또 되게 많이 지나갔나 봐요. 어? 뭐지? 요청을 받으라고요? 나 수빈인데? 나 근데 내가 어떻게 하는지 몰라, 이거를. 아, 일 호선은 제가 잘 많이 타진 않아요. 음, 몇, 근데 물론 가야 할 곳, 그 목적지에 따라서 저는 이제 네이버 지도를 보면서 가장 빠른 대중교통 수단을 이용하는데요. 저는 보통 이 호선, 삼 호선, 사 호선을 많이 탄 것 같아요. 아, めっちゃ好きやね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러니까 수빈이가 왔는데 수빈이가 요청을 받아달래요. 근데 요청 어떻게 받는 거야? 미안해. <laughs> 내가 지금 인스타 라이브를 이 년 만에 해가지고, 어머, 모르겠어. 어머, 어머, 잠깐만. 나쁜 천장, 나쁜 배수관. 이거 댓글 엄청 오래전 거구나. 어머, 어머, 미안해, 미안해. 아, 경쟁이라 그래서 걱정했는데 다들 같이 가는 거라 다행이에요. 저 요청 어떻게 받는 거지? 구미 댓글 읽어보지도 않았는데. 아, 아, 어, 수빈이다. 아, 죄송해요. 아, 어, 잠깐만. 아, 라이브 방송에 참여 요청을 보냈습니다. 이게 두 분이 왔는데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보기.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건가?
아, 수빈이가 내 댓글을 다시 읽으려면 십오 분 정도 예상. 어?
드디어! 드디어! 아니, 어떡해.
미안해. 나 요청받는 법을 몰랐어.
와, 언니 진짜 너무 어려운 어- 여자다, 진짜. 어떻게 이래, 어떻게 이래.
세라 언니. 세라 언니와 수빈이입니다. 다 보이는 거죠?
야.
같이 보이는 거죠?
어, 우리 둘이 지금 보이는 거죠.
그러면 댓글은 누구 창에서 댓글을 다는 거예요? <laughs> 아니, 진짜.
잠깐만. 우리 언니 보호해줘야 돼. 저희 언니가 그런 사람 아니고요. 지금, 예, 지금 저녁이라, 지금 저녁이라 약간 피곤하신 상태라 그래요.
테크놀로지를 잘 몰라요.
화면이 하나로 보이죠, 언니? 우리 둘이 같이 있는 거예요.
어.
어, 사람 되게 많다.
그러면은, 어, 그럼 이 댓글은 지금 제 방에서 댓글 달아주시는 거예요?
제, 아, 예, 그렇죠. 뭐, 예, 그렇게, 그게 정확하죠.
아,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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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야 좀 이해가 되신 거죠.
선풍기 틀어야 될 것 같아요.
어.
가영아, 잘 들어갔어?
네. 여기,
우리 아직 촬영하고 있어.
어떡해. 저는 내일 아침에 촬영해요.
가영아, 우리 십오 분 뒤에 라이브 바- 생방송이야.
네네네, 맞아요. 이거 라이, 그, 생방 전에.
가영 언니 정확한 사람이야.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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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공방.
언니, 우리가 잊지 않을게.
맞아, 맞아.
정확한 우리 가영 언니. 우리 가영 언니는 진짜 이 세상에서 제가 본 사람 중에 일 등으로 마음이 착해요.
세상에서 제일 예쁜 애예요.
진짜 여러분들, 이 세상에서 제일 이쁜 사람은 누군가요?
가영이요.
마음도 이쁘고 얼굴도 이뻐.
여기 약간 저 지금 엠씨 두 분 섭외한 것 같아요.
사랑해.
감사합니다.
본방사수하세요. 우리 가영 언니도 잘 보고요.
우리 세라 언니랑 수빈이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I love you.
I love you.
우리 곧 봐요.
Yes.
이거 어떻게 그런데 끄는 거야?
내가 나갈게. 걱정하지 마.
아,
언니 사랑해. 방송 열심히 하자. 화이팅!
어, 어, 죄송해요. 아, 제가, 아, 인스타 라이브 지금 이 년 만이어가지고 잘 몰랐어요. 네, 아, 네, 저희 되게 훈훈하죠? 어, 여기 저희 선배님도 보고 계시네요. 여기 이제 박야성 선배님이라고 저희 인연 엔터테인먼트의 귀염둥이 <laughs> 네, 선배님이신데 저희 이제 스터디를 또 이렇게 열심히 해주시고 계세요. 되게 배울 점이 많은 선배님입니다. 모두 많이 검색해주시고 많이 기억해주세요. 어우, 네, 수빈이 사랑해. 네, 저희가 되게 다 훈훈해요. 다들 좀 성격이 다 비슷해가지고 어, 금방 친해졌어요. 어, 아, 다, 다른 사람하고 같이 라방하면요. 여기 댓글을 라방 참여한 사람이 다 볼 수 있어요. 그럼 약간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럼 제 라방에 들어오신 분들 여기 계시고 저한테 요청하신 분들 또 방이 열리는 건가요? 아, 재밌나요? 네, 저희 여기 사촌 언니도 와 있고요. 여기 하트를 또 이렇게 많이 많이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우, 필리핀에서도 보고 계시네요. 저 진짜 오랜만이죠. 음, 같이 라이브 한다고 뜨는 거군요. 음, 그렇구나. 아, 제가 네, 너무 몰랐죠. 죄송해요. 좀 더 공부를 해오겠습니다. 음, 저희 스타일리스트였던 동생 가희도 있고요. 당신의 머리카락은 참으로 아름답군요. <laughs> 어우, 네, 저랑, 어, 대학교 때 팀플 했던 오빠도 있네요. 네. 네, 저희 팀플의 조장이었던 오빠가 이제 부산에서 결혼을 해요. 그래서 네, 가고 싶은데 촬영이랑 겹치지 않아야 될 텐데 최대한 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누나 노래를 좀 불러주세요. 그건 미스백에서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코로나 끝나고 팬미팅해요. 어, 좋아요. 코로나 빨리 끝나야 될 텐데, 그쵸? 아, 누나 저도 있어요? 아, 오빠, 저희 스텔라 때 매니저 해주셨던 오빠도 있습니다. 네. 근데 누나라니요, 저한테. 오빠, 저보다 몇 살이나 많으신데요. 일본어를 제가 약간 까먹었지만 이건 읽을 수 있겠네요. 간발에, 간발에, 힘내라고. 아우. 오, 미스백 방송 약 십 분 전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방에서 라이브를 하고 있어서 방송 시작하는 걸 알 수 없으니까 여러분이 알려주세요. 어, 음, 김가영 짱이라고 저희, 네, 언니가. 언니, 행복하라는 말이 부담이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사람이 맨날 행복할 순 없지만 말이 이상하지만 언니들 아껴요. 너무너무 소중히 사랑해요, 가영 언니. 진짜 너무 감사해요. 제가 사실은 오늘 어, 되게 기사가 많이 나고 많이 저를 또 이제 검색을 해주셔가지고, 어, 감사하게도 이렇게 막 실시간에 오르고 했어요. 근데 갑자기 이 관심을 또 받으니까 약간 놀랐어요.
그래서 아, 라이브를 내가 다시 라이브 방송할 수 있을까 했는데, 음, 악플도 많이 읽었고요. 그 다음에 저를 응원해주시는 메시지도 정말 많이 읽어서 그 글들을 보고 힘을 내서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그분들께 정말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laughs> 네, 저 십 년 만에 졸업했어요. 가영씨 보고 싶습니다. 아이타이. 음. 누나 사랑한다고 말해줘. 사랑해. <laughs> 어, 이제 앞으로 끝났대요. 어, 앞에 프로가 끝났대요. 이제 미스백이 곧 하겠군요. 한 십 분도 안 남았네요. 아산 맥주 축제랑 입장 거봉 축제 때 보고 <laughs> 사 년 됐네요. 어, 두 번 봤네요. <laughs> 팀플 했던 오빠, 나. 오빠 어필. <laughs> 맞아요. 저희 팀플 언제 했죠? 이천십삼 년에 팀플 했는데, 네, 아직까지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미스백 일주일에 겨우 한 번 방송하나요? 주 오 일은 해야 할 것 같은데. 아, 그럼 저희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아직 계속 촬영 중이거든요. 미스백은 경연 프로야? 어, 그 낑깡이가 지금 문을 긁고 있어요. 낑깡이 문을 닫는 걸 싫어하거든요. 미스백은 경연 프로야? 음, 경연. 경연이기도 하죠. 근데 이거를 제가 말씀드리면 스포가 될 수도 있어서 이건 방송으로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낑깡이 소리 들리시나요? 낑깡이, 낑깡이 일로 올래? 낑깡이 잠깐 보여드려도 될까요? 낑깡이 일로 올라. 근데 지금 계단이 없어서. 일로 와. 어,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침대 밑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응, 유리다. 어, 낑깡. 응, 유리도 왔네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점프, 점프. 그러니까 점프, 일로 와. 저 치워줄게. 에이, 갔어요. 아, 계단이 없어가지고 지금 침대를 못 올라오는데. 잠깐. 어, 뭐야, 올라왔어요. 일로 오세요. 잠깐만. 아잉. 이차차차차차차. 안녕하세요. 낑깡이에요.
<laughs> 아니, 낑깡이가 좀 사진빨이 안 받, 화면빨이 안 받네. 얼굴이 좀 길게 나오고 있네. 안녕하세요. 미스백 본방사수 해주세요. <laughs> 낑깡이. 낑깡이. 아이쿠. 네, 엠비엔은 어, 십육 번. 저희 집에서는 십육 번이요. 여러분, 십육 번인가요? 다 다른가요? 오, 영진이도 있어요. 오, 어, 나다도 있어요. <laughs> 폰 화면으로 봐도 예쁘네요. 여러분, 나다. 아, 낑깡이 보고 싶어. 나다가 저랑 동갑이에요. 아시죠? 나다랑 이번에 같이 프로그램을 하는데 나다가 정말 귀여워요. 여러분 <laughs> 아셨나요? 와, 다 봤어. 와, 여기, 어, 제가 사월 달에 뮤비를 찍었던, 네, 진민호 님도 계세요. 아, 뭐라 불러야 되죠? 진민호 씨? 진민호 님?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 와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어머, 저 댓글 또 한참 위에 거 읽었네요. 죄송해요. 아, 낑깡이 믹스예요. 낑깡이는 근데 사실은 엄마 아빠를 몰라요. 음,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 저희가 낑깡이가 한 일, 이 개월 됐을 때 데리고 와가지고 얘가 백구인가 진돗개인가 아니면 스피츠인가 뭐 그래서 동물병원에 물어봤는데 어, 잘 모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백구는 어렸을 때부터 이 손이 되게 크대요. 근데 낑깡이는 약간 그 토끼발처럼 얄쌍해서 백구 쪽은 아닌 것 같다고 했었는데 제가 보니까 폼피츠인 것 같아요. 포메랑 스피츠가 섞인? 이제 미스백 보러 가요? 미스백 사 분? 오 분? 사 분 남았어요? 옛날부터 가영이 라이브 댓글 밀려서 읽음. 맞아요. 왜냐면은 최대한 많이 읽으려고 위에서부터 읽다 보니까 다 놓치더라고요. 이해해주세요. 어, 낑깡이가 지금 땅을 파고 있어요. 안 돼, 안 돼. 오 분 전입니다. 어, 이제 사 분 전이네요. 삼 분? 시작했어요? 벌써?
어, 시작했어요? 아쉬워. 낑깡이는 여덟 살이에요. 아, 타이틀 나왔대요. 예, 여러분 알려주세요. 시작할 때 알려주세요. 모베가 뭐예요? 쉿, 쉿, 낑깡이, 쉿, 쉿, 쉿. 낑깡아. 쉿, 쉿, 쉿. 아직 시작 안 했대요. 난 이제 보러 간다. 유리, 곧 봐. 지금 소속사는 인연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어, 정말 좋은 회사예요. 정말 대표님, 이사님, 뭐 팀장님, 저희 회사 식구분들 다 너무 좋으시고 회사 배우분들도 너무 좋으시고 진짜 너무 좋습니다. 네, 인터넷이 문제가 아니라 제가 위에서부터 읽다 보니까 다 못 읽었어요. 거실 큰 티비 채널권 빼앗아야 하는데 낑깡이 콧바람 소리가 아니라 이게 저 이불을 이렇게 막 다 긁고 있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이거 머리가 <laughs> 낑깡 머리가 낑깡 그 오늘 깨재재하지? 네, 소속사 소속사랑 인연 맺어서 다행이에요. 네. 아, 제 친구, 저희 고등학교, 대학교 친구도 와 있네요. <laughs> 아, 바퀴벌레님 안녕하세요. 기억하죠? 스멀스멀. 이 분 남았어요. 아, 악플러들 때문에 너무 상처받지 않았으면 좋겠어. 악플러들보다 항상 응원하는 팬들이 더 많으니까 응원글 보고 힘내서 잘했으면 좋겠어. 진짜 제가 악플 때문에 상처받아도 응원하는 글 때문에 힘냅니다. 감사해요, 진짜 항상. 네, 오늘 충격 고백. <laughs> 사실 제가 그냥 솔직하게 말했어요. 뭐, 음, 사람들이 어떻게 보든 제가 어떻게 하든 좋게 보는 분들은 좋게 보실 거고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은 안 좋게 보실 건데 저는 그냥 최대한 진솔하게 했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가까운 사람들한테도 얘기를 잘 안 했어가지고 좀 놀라거나, 어, 충격을 받을 수도 있는데, 음, 이제는 그걸 다 딛고 이겨내고 새 출발을 하려는 거니까요. 너무 걱정 마시고요. 음, 계속 응원해주세요.
티비 없으면요. 어, 네이버 티비에서 실시간으로 해줘요. 네이버 티비, 미스백 검색해서 네이버 티비 들어가셔서 실시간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어, 끝나고 나서도 네이버 티비에 영상 클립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저 모베가 뭔지 몰라요. 어, 시작했어요? 어, 아쉬워요, 여러분. 하지만 우리 모두 본방을 보러 갑시다. 본방 보러 가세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고마워요.